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보그 엘더블유비입니다. 이천십칠 년식이며 구천오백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련된 실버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오 점 영 SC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모습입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 실내입니다. 레드 컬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리디안 오디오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 모습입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천오백칠십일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 좌우 독립 에어컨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전동 시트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좌우 독립 에어컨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입니다. 전용 헤드셋과 리모컨입니다. 트렁크 모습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